찬송가 430장으로 찬송하시겠습니다. 430장 찬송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2장 44절에서 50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2장 44절에서 50절까지 신약성경 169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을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아멘. 요한복음을 이제 전체적인 이제 구조 속에서 보면 예수님의 표적 사건은 이제 11장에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으로 끝이 납니다. 그리고 12장부터는 예수님의 사역을 이제 정리하면서 이제 십자가를 준비하는 내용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그 주님의 메시지의 요약이라 볼 수 있는데, 짧고 단순해 보이면서도 또 딱딱해 보이고 어려운 내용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요한복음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본문입니다. 요한이 왜 요한복음을 기록했는지에 대한 가장 핵심을 다루고 있는 본문이죠. 특히 예수님께서 많은 설교와 가르침을 주셨는데 그 중에 예수님 설교의 주제이면서 핵심이 되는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래서 매일 성경의 이제 오늘 본문 제목처럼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오늘 본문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가를 잠깐 살펴봅니다. 먼저 44절 45절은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설정합니다. 그리고 46절에서는 하나님이 보내신 세상의 구원의 빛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자, 그리고 47절에서 50절까지는 믿지 않는 자들이 나중에 책임져야 될 심판이 있다라는 경고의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이 첫 번째 단락부터 한번 봅니다. 예수님과 하나님은 어떤 관계인가 하는 겁니다.
복음서의 핵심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드러내는 것이죠. 요한은 예수님을 육신의 몸을 입고 성육신하여 오신 하나님이라고 강조하면서 요한복음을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선지자나 또 위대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이 사람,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으로 오신 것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사실을 나타내는 예수님의 설교를 가장 중요한 부분에 소개를 하고 있는 겁니다. 44절과 45절의 말씀을 다시 보면은요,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여기 보면 예수님이 외쳐 이르시되, 이런 표현을 한 것은 예수님이 매우 중요한 말씀을 지금 하시겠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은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렇게 말씀을 하지만 외쳐 이르시되라는 것은 아주 강조해서 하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럼 뭘 말씀하시고자 하느냐? 주님은 자신이 하나님과 동일한 존재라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고 나를 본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세상 말로 말하면 하나님과 예수님은 same same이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계시자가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창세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천지 창조에도 함께 동역하셨고 또 하나님과 한 번도 분리된 적이 없으셨던 분입니다. 또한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신 사역도 예수님이 자의로 행하신 일이 아니고 철저하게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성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셔서 그 뜻대로 이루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믿는 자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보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시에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잘 몰랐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본인이 이제 정리를 하는 겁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고, 내가 하는 말을 듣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고, 나를 믿는 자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 단락 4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세상을 구원하러 빛으로 오신 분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신 목적을 다시 분명히 하시는 거죠. 46절 다시 봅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그랬습니다.
요한복음의 예수님 설교를 보면 여러 차례 강조되었지만 예수님은 이 어두운 세상에 세상의 빛으로, 생명의 빛으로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빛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이 어두움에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말씀하시는 거죠. 어두움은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에 있는 세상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빛과 어둠의 영역이 충돌하는 곳이죠. 죄와 사망과 악한 영이 지배하는 어둠의 영역이 있고, 이곳에 새롭게 빛을 비춰주시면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생명의 빛의 영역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세상은 죄가 들어오면서 하나님께 반역하고 대적하는 세상의 마귀의 영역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어둠의 영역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어두움 가운데 있는 자들을 빛으로 인도해 내신 것이죠. 우리는 빛의 영역으로 들어갈 것인지 아니면 여전히 어둠의 영역에 남아있을 것인지를 선택해야 됩니다. 구원은 어둠에 매여 있는 자들이 해방되어서 빛의 영역으로 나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문제는 자신이 어둠 가운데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또 빛의 필요성을 인식하는 자만이 빛을 찾고 빛으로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어두움 가운데 있으면서도 자신이 어두움 가운데 있다는 사실조차도 모르거나 혹은 계속 이 어두움 가운데 머물러 있겠다고 고집을 부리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 나오지 못하고 어두움 가운데 있는데, 그런 세 번째 단락은 이렇게 빛을 거부하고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이 책임져야 될 심판이 있다는 것을 경고합니다. 예수님은 어둠에 있는 자들을 건져내기 위해서 빛으로 오셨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심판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초림의 주님으로 오셨을 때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대속의 제물이 되어 오셨기 때문에 비록 우리가 어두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당장 심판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47절에 보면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사람들에게 구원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지 당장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히려 십자가에서 대속의 제물이 되어서 죽으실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심판이 아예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심판이 유보될 뿐이지 마지막 날에는 심판이 이루어지게 되고 믿지 않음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된다는 두려운 경고의 말씀이죠. 그래서 48절을 보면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은 예수님께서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구원하러 오셨기 때문에 심판을 유보하고 한 사람이라도 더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도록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지만, 만약에 예수님을 거부하고 말씀을 대적하게 되면 마지막 때에 그 자신들이 믿지 않고 불신하고 무시하고 조롱하고 거부했던 예수님의 말씀이 오히려 그들의 기소장이 되어서 그들을 정죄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원으로 오신 예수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든지 거부하든지 그 결과에 대해서는 본인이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것은 예수님이 그냥 혼자 하신 말씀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이 말씀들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을 예수님이 대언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행하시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49절을 보면 내가 내 자의로 말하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하여 주셨으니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철저히 자신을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행하셨고 하나님이 말씀하라고 하신 대로 말씀을 했습니다. 자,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이렇게 예수님이 순종하는 삶을 사셨고 그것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50절에 보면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길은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제시하시고 허락하신 구원의 방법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보내신 뜻대로 순종하신 예수님을 믿는 것, 그것만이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방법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예수님의 이 핵심 메시지를 우리가 정리하면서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겁니다. 당연히 그 예수님을 믿어야 되겠죠. 근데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나와 예수님과의 새로운 관계성이 성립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을 공부하면서 예수님의 은혜와 기적을 체험하고도 어떤 사람은 바리새인에게 달려가서 예수님을 고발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의 기적과 은혜를 경험하고 그 순간부터 예수님을 믿고 경배하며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예수님이 어떤 능력을 행하시고 위대하시고 대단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아는 것, 이것이 믿음이 아니고 예수님이 우리 눈에 보이게 오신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으로 오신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게 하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믿고 그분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 그분과의 새로운 관계가 형성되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철저히 순종하시고 하시는 말씀이나 하시는 사역이나 행하는 모든 것이 자의로 행한 것이 없이 철저하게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른 것처럼 우리도 철저하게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대할 때에도 죽게 하듯 하고 말을 할 때에도 함부로 막 감정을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말을 해야 됩니다. 우리 행동거지 하나하나도 우리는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답게 대사처럼 그렇게 행해야 되는 것이죠. 주님의 은혜로 더 많은 사람이 구원받도록 심판이 유보되고 있다고 해서 그 심판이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은 지금 당장 실행되지 않기 때문에 거절해도 되는 것처럼 여겨질 수 있지만 그 선택의 결과는 엄청납니다. 그 책임을 져야 됩니다. 우리는 오늘이라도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설 수 있다는 심정으로 마지막 심판을 준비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을 나의 주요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던 이 도마의 고백처럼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면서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주님과의 새로운 관계가 형성되고 그 관계 속에 살아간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주님과 생명의 관계로 연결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설교하셨던 내용의 핵심이 되는 부분을 정리해서 하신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궁금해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그분을 믿는다는 것은 그분과 새로운 관계가 형성되어 그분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임을 깨달았사오니 오늘도 우리의 구주 되시고 하나님 되시는 그 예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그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에 철저히 순종하며 또 그의 뜻을 따라 행하고 말씀하시고 살아오셨던 것처럼 우리도 자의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부르시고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게 하시고 또한 심판이 유보되었다 할지라도 사라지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고 늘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을 염두에 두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믿음으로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매 순간마다 주님 의지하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의 소원과 형편과 처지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시며 우리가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님 응답하시고 구하는 것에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